타이틀, 서귀포 소식.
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 한상현 주무관 연결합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서귀포시가 제79회 식목일을 맞아 나무 심기 행사를 열어 따뜻한 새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난 7일 서귀포시 안덕면 상창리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올해 전국에서 가장 이른 행사로 의미를 더했는데요. 지역 주민을 비롯해 임업 종사자와 공무원 등 150여 명이 참여해 황칠나무 500본을 심었습니다. 다 함께 구슬땀을 흘리며 한 그루 한 그루 정성껏 심었는데요. 탄소 흡수와 미세먼지 저감 등 기후 위기로부터 환경을 지키기 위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강유아 서귀포 표고생산자회장.
오늘 서귀포시에서 주최하는 나무 심기 행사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참석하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심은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자라서 서귀포시에 또 아름다운 숲 하나가 더 형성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한편 오늘 30일에는 시민 나무 나눠주기 행사도 예정돼 있는데요. 서귀포시는 앞으로 청정제주의 산림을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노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서귀포시가 주위 사람들과 함께 걷는 혼디모영 걷기 챌린지를 진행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귀포시는 올해 매월 걷기 챌린지를 개설해 탐나는 전 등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다음 달부터 6월까지 지역 내 직장이나 모임 등 단체를 대상으로 건강 걷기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최소 10명 이상 팀을 만들어 오는 15일까지 관할보건소로 신청하면 참여할 수 있는데요. 3개월간 참여자 수와 걸음수 등 일정 목표를 달성하면 평가를 통해 우수단체로 선정하고 50만 원 상당의 탐나는 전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귀포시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관할 지역 보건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번 챌린지를 통해 가족, 친구, 동료와 함께 건강도 챙기고 소중한 추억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같이 걸으면서 서로 소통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노란 유채꽃이 만발한 서귀포의 봄길을 걷는 제26회 서귀포 유채꽃 국제걷기 대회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서귀포시와 한국체육진흥회가 공동 주최하고 서귀포시 관광협의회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오는 23일과 24일 이틀간 열리는데요. 제주 월드컵 경기장을 출발해 유채꽃길과 서귀포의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5km와 10, 20km 3개 코스로 진행됩니다.
한편 걷는 중간중간 이색 체험과 문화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될 예정인데요. 건강과 추억이 함께할 이번 축제에 참가를 원하는 분은 오는 20일까지 서귀포시 관광협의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취미생활을 돕기 위해 시민건강 힐링 승마교실을 마련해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승마 안전교육부터 초중급 수준까지 모두 10차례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만 18세 이상 서귀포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수강료 50만 원 가운데 일정 부분을 지원하고 기초생활수급자 등은 추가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은 지정 승마장 4곳 중 한 곳을 정해 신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